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혁명당 당원 동지 여러분, 김경재 후보입니다. 제가 좀 감기가 들어서 목이 좀 쉬었습니다. 어, 양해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 어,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추위가 다가오는데 여러 군데서 정치적인 사건이 막 벌어지고 있네요. 여의도에서는 그, 어, 이준석 대표가 천하유람을 하다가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을 끌어가지고 다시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앉히는 데 성공했고, 그것이 그 당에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아직 두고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직접적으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저 장위동에서는 흡사 호떡집에 불이 난 듯이 지금 시끌벅적합니다. 부분적으로는 저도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달 칠 일에 전광훈 목사는 주일 예배에서 내년 삼월 칠일에는 이 나라 대통령은 김경재 총재가 된다 하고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참석했던 많은 교인들이나 여러분들이 아주 환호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얼마인가요? 십오 일 후인가요? 십일월 이십이일 날 선대위 발족식을 했는데 그날 굉장히 폭풍이 쳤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선대위 발족식 전에 있었던 청교도 신학원 졸업식에 축사를 하러 올라갔다가 굉장한 한파를 맞아가지고 원고가 다 날아가 버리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 원고를 잡아주고 막, 어? 잡아줬는데 손이 얼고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저는 막 억지로 그걸 다 읽고 그러느라고 감기가 들었습니다. 아직도 감기가 안 떨어졌습니다만은 그래도 여러 가지 체크해보고 오늘 아침에 오니까 그래도 삼십육 도 일, 일, 삼십육 도 일 분. 그래서 건강에 큰 영향은 없습니다. 그래서 감기 때문에 좀 손해도 봤지만 이익도 좀 봤습니다. 그 안에 전두환 전 대통령이 별세하셨는데 이분의 이제 서거에 제가 감기 때문에 못 갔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뭐 김경재 전두환한테 안 간다 하고 난리를 하는데, 아, 누가 합니까? 감기가 잘못돼가 코로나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참았어요. 근데 그 다음 다음 날 열심히 체크를 해보고 괜찮다 해서 갔어요. 갔더니 굉장히 환영을 해주시더라고요. 특히 말로만 듣던 장세동 장군이 나이가 드셨대, 머리가 하얗고. 제 이웃 동네 출신인데 제가 평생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만나가지고 아주 고향 동생처럼 반갑게 해주시고 나 당신 열심히 지지한다고 해줘서 아주 뜨거운 환호를 받았습니다. 근데 공교롭게 또 그 자리에 윤석열 후보는 온다고 했다가 또 그걸 취소하는 통에 좀 말썽이 생겨가지고 오히려 그 자리에 있는 어, 사람들의 지지는 김경재가 몽땅 다 감싸 안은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팽배했습니다. 이것도 제가 감기 동안에 얻은 일종의 소득입니다. 그런데 어제 그제 에, 삼 일 전에 제가 대선 디 백 일을 기해서 우리 당의 문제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발표한 것이 아마 전광훈 목사를 굉장히 화나게 하고 또 당황하게 한 것 같은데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왜 그렇게 화를 내야 하는지. 저는 화가 나면 불칼을 버리지 않고 쫓아가는 사람입니다만은 참을 때는 시베리아 빙하처럼 영원히 냉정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전혀 화낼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 이거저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뭐 나한테 삼천만 원을 줬다, 삼천만 원을 줬다, 뭘 줬다, 그거 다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인데 제가 후보가 되고 난 다음에 한 이십여 명을 이끌고 미국 유럽을 떠났어요. 여행을 갔어요. 유람이라기보다는 여행을 갔는데 그 돈이 얼마입니까? 비행기 값만 해도 뭐 몇 억 됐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많은 돈을 걷었다고 그렇게 소문이 나고 대성공을 했다고 왔는데 들어와서는 당에는 돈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기가 막힌 일이죠. 그래서 제가 몇 차례 가서 이 대선 자금을 풀어줘야 하는데 왜 안 풀어주십니까? 대선 자금을 아까 뭐 미리 얘기하건데 전광훈 목사는 제가 자기에게 이십억을 현금으로 하라. 이건 벼락 맞은 소리입니다. 거짓말이에요. 전광훈 목사의 하느님한테 물어보세요. 거짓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아있어요. 지금 대선 선거대책위원회 계좌가 있습니다. 그 계좌에 당에서 단 한 푼도 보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리 돈을 넣어주시고 필요하다면 회계를 당에서 누구 보내서 그 나가는 걸 정확하게 체크하고 그렇게 보내라 이거예요. 그것을 요구한 겁니다. 근데 제가 그 돈을 받아갖고 누구한테 꼬심을 당해가지고 한몫을 먹으려고, 아니 이런 치졸한 삼류소설이 어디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전 목사님 정신 차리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문제를 얘기하는데 목사님이 특히 이제 흥분하셨던 것은 제가 보기에는 이것이 우리, 우리 국민혁명당의 아킬레스건 같은데 당원 문제에 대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저한테 몇 차례 한 달에 적어도 삼억 이상의 수입이 온다고 했어요. 당원 계좌번호, 계좌로. 그러면 몇 달 했으니까 한, 한 구억이나 십이억 찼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당 경비를 어떻게 썼는지 저는 잘 모르죠. 그러나 적어도 대선 후보가 정해지면 그 문제에 대해서 상당 부분을 대선 후보의 선거대책위원회 계좌로 돌려주는 것이 예의 아닙니까? 근데 아무 소리가 없어요. 아무 소리가. 그래서 제가 몇 번 물어봤더니 아, 요새 돈이 없다고. 그, 아니 왜 그렇게 돈이 없습니까? 요새 내가 무슨 이만 명 비밀 조직을 하고 있는데 큰 조직을 하고 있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저도 대충 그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어이없이 나갔어요. 그리고 내가 무슨 대통령 후보 한다고 해서 처량하게 얘기해서 돈 구걸을 하고 앉아있는 것이 너무 처량해서 다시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겠노라 해서 제가 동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알려줬습니다. 그러니까 공층 삼백만의 당원 중에 몇 명이 단 천 원이라도 당비를 냈습니까? 예를 들면 십분의 일이 냈다면 처음에는 낼 거 아닙니까? 삼십만이 낼 거예요. 삼십만이 천 원마다 삼억이에요. 그렇죠? 한때 제가 삼백만인데 <clears throat> 한 달에 삼억이 들어온다고 그래서 아니 목사님 계산 숫자가 틀린 거 아닙니까? 삼백만이 한 사람당 천 원이면 삼, 삼십억이 됩니다. 내가 이랬다고요? 그러니까 우물쭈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당의 에, 에, 공식적인 발표와 실질적인 숫자에게는 약간의 계산상의 착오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어, 그것이 아마 우리 국민혁명당 어, 관계자에게는 좀 아픈 대목이었던 것 같아서 내가 좀 미안스럽게 <laughs> 생각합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그리고 <clears throat> 목사님이 미국에 가 계실 때 제가 하도 돈이 없어서 그때 김종대 목사가 누구를 시켜서 아니 왜 전혀 지원을 안 하느냐 해갖고 억지로 제가 손 비틀어서 삼천만 원을 받아내가지고 여론조사도 하고 우리 저 막녀들 활동비도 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삼천만 원을 받았던 것은 사무실을 얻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무슨 돈을 어디다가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옛날 무슨 뭐 감옥소에 갔다 나올 때 그때는 제가 보석금이 필요하지 않았습니까? 그거 지원해 준 거예요. 그 금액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 제가 오늘 그 얘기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시시콜콜 다 따지는, 아, 전광훈 목사 이런 분이었나? 놀랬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회복 불가능한 어, 지경까지 가는데, 에, 어, 어저껜가? 그저껜가 그, 어, 설교하는 것 중에 누가 캡션을 해가, 캡처를 해갖고 저한테 보여주는 거 보니까 김경재 후보를 옹호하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한 욕을 했더라고요. 정신 나간, 정신 나간 년들 뭐, 어, 무슨 뭐, 뭐, 권사들하고 막 욕을 해서, 아, 이 양반이 너무 흥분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청컨대 침착하십시오. 제가 이와 관련해서, 어, 엊그제 십이월 이일 날 박근혜 석방위원회 발족식이 있어서 에, 참석했다가 황교안 전 총리를 만났습니다. 황교안 총리는 제가 옛날부터 세교가 좀 있습니다. 원래 그 저 국무총리했던 정홍원 전 총리가 저하고 가까운 세교가 있어요. 그 양반이 수년 전에 그 황교안 한번 만나보면 어떠냐. 그래서 셋이가 밥을 먹고, 그리고 그 다음에 정 총리 없이 또 황, 황 총리하고 저하고, 그때 황 대표죠. 자유한국당 대표. 같이 뭐 이런저런 어드바이스도 하고, 그래서 한 두어 차례 만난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그 양반한테, 아유, 오랜만이요. 그런데 그 전 목사가 당신 배신자라고 그러는데 왜 그런 얘기를 자꾸 들었을까? 나는 절대로 배신한 적이 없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오묘해요. 한때 황교안 대표가, 자유한국당 대표가 어, 선거를 준비하고 있을 때 전광훈 목사가 저를 급히 좀 보자 그러더니 아주 그냥 만면의 희색으로 막 귀가 그냥 입이 귀에 걸려가지고 만면의 희색으로, 아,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근데 뭔데요? 그랬더니 황교안 총리가 곧 전화할 겁니다. 그래요. 그래요? 왜 전화를 하죠? 아이, 뭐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공천심사위원장을 얘기한 것 같아요. 아, 그거 되면 저도 잘, 잘 좀 봐주십시오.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이가 없는데. 근데 그 전화는 안 왔어요. 그것 때문에 아마 배신자라고 그러는 모양인데, 제가 이제 거기를 논리적인 추, 추론을 하면, 엊그제 전 목사도 논리적인 추론을 하더라고. 아무것도 없이 황교안이가 그 약속을 했을까?
응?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언약을 주었기 때문에 황교안이 예, 하겠습니다. 그랬겠죠. 근데 뭐 여러 사정 때문에 안 됐다고 이제 그렇게 됐겠죠. 그래서 어, 설마 그 둘 사이에 뭐가 왔, 돈이 왔다 가고 그럴 리야 없겠지만 아무튼 신용이 많이 둘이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나도 잘못하면 전 목사 때 배신자 소리를 듣게 됐네. 그리고 걱정을 하고 두 시에 전 목사가 보자고 해서 사랑제일교회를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뭐 그 얘기를 가지고 해서 아, 쟤도 언성을 높였죠. 내가 뭘 잘못했어. 언성을 높이고 내가 그랬어요. 김경재 그렇게 무시하지 마라. 응? 내가 춥고 배고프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만은 나는 어떤 의미에서 정치는 당신 머리 꼭대기에 있어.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김경재 전광훈 담판은 그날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그저 뭐야 이상로 기자가 뭐 한 걸 가지고 그냥 난리 법석을 쳐요. 그러니까 그 결과를 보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 양반은 대통령 후보로서 저를 밀어줄 의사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제가 그 안에 그저 권 부대표나 관계자들을 향해서 우리 그 국민혁명당에는 이 메시지 보내는 네트워크 시스템이 잘 돼 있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전국의 우리 지지자나 당원들에게 메시지를 좀 보내라. 김경재 후보, 나이 몇 살, 어디 대학 누구 나오고 어쩌고, 어, 이거 이렇게 쓰고 무슨 여론조사면 반드시 응해 주십시오. 이런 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안 해줘요. <laughs> 안 해줘요. 그리고 자유일보라는 신문이 이번 창간 이용가 나왔는데 일 호를 딱 보니까 엉뚱하게 윤석열이 나오고 손학규 대선 출마한다는 기사 나오고 제 기사는 이름 김경재 하나도 안 나와 있어요. 이렇게 엇박자를 놉니다. 엊그제는 배 문제의 그 동영상, 동영상 중에 어떤 대목이 있냐면 아, 전광훈 목사는 법적 대표가 아니기 때문에 하는 대목이 들었다고 해서 그걸 끄집어 내리라고 해서 너라 티비에서 그 동영상이 내려졌습니다. 사실을 얘기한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정치를 헤어쳐 나갑니까? 저는 물론 이것은 맞아요. 저 목사와 같이 자유공동정권을 만들자. 그냥 공동정권이 아닙니다. 자유공동정권. 그런데 그때 윤석열이가 그래도 표를 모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박근혜 문제에 대해서 탄핵에 사죄해라.
그리고 그 후에 자꾸 드러나지 않아요? 태블릿 피씨를 만드는 주범이 윤석열로 나타납니다. 이거 사죄해라. 사과가 아니다. 사죄해라. 이 조건이 풀어져야만 우리가 조인할 수가 있고, 우리가 대변한다고 감히 생각하는 많은 탄핵 반대론자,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 이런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다가 갖다 안길 거 아니냐 말이야. 그거 없이 우리가 무슨 출세한다고 거기를 쫓아가서 붙습니까? 예? 국민 여러분, 제가 윤석열 밑에서 국무총리 하려고 이런 짓 하는지 아십니까? 천만에 만만의 콩떡, 여기 전목사 유행어로 말하자면. 제가 여기서 하려고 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를 회복하는 것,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 주한미군을 강화해 가지고 한미 동맹을 지키는 것, 이것이 제 목적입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 말든 관계없어요. 근데 현재는 이재명이는 <clears throat> 좌파 중에서 아주 아주 가장 강력한 좌파가 장악하고 있고, 윤석열이는 탄핵파 중에서 당시에 국민의힘, 그러니까 그때 뭡니까? 시, 저 신한국당인가요? 새누리당. 새누리당, 새누리당에서 박근혜를 탄핵하는데 가담했던 육십이 명이 주력이 돼갖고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양반들이 그것을 사죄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재명이 가장 강력한 주사파를 찍느냐 아니면 탄핵파, 탄핵당을 찍느냐, 이런 결과밖에 안 생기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고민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목사님에게 공동정권을 맺는다는 원칙은 찬성했습니다. 그러나 이거 끝까지 가고 봐야지. 아무것도 안 하고 적당 적당히 하다 그러면 그 사람들 말 들어주겠습니까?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요. 우리가 위협적인 존재로 보여야만 그 사람들이 대화를 할 거 아닙니까? 지금 더더구나 김용인이가 와서 찍고 받고 할 것도 없어. 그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앉아서 나는 <clears throat> 저는 윤석열 정책을 비판하고 있는데, 아이 뭐 적당히 나눠가지고 장관 한 대여섯 개 중에 힘 있는 것은 다 거기서 하고, 힘 약한 무슨 보사부 장관, 복지부 장관, 교육부 장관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이러고 앉아 있으니까 사람들이요, 그 뭐하러 그러면 그걸 찍겠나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어, 선대위하고 그 미국 갔던 동안에 나한테 주었던 삼천만 원, 그리고 여기 와서 선대위 발족되던 삼천만 원 이 돈 내가 만들어서 돌려주고 싶어요. 그걸 돈을 줬다고 하는 그게 천하의 웃음거리야. 대통령 선거가 오백삼십일억을 쓰는 거대한 비즈니스입니다. 오백삼십일억 법정 비용이. 예? 그런데 우리 국민혁명당 대선 후보의 계좌에는 일 원도 영이에요. 영. 그래갖고 뭘 먹으려고 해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제가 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지금까지 일곱 번을 윤석열에게 질문했습니다. 첫째는 사면보다 사죄가 먼저다. 사면 가지고는 안 된다. 사죄를 먼저 해라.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저 뭐야 풀리나 안 풀리나 하는 건 다음 문제다. 네가 사죄를 해라. 두 번째, 선대위 구성의 탄핵 주동자를 제거하라. 할 수 없어서 인간관계에서 좀 뒤로 빼라 이거야. 난. 어? 다른 사람을 좀 집어넣어. 김태흠 같이 무색투명한 사람 좀 집어넣어라 이거야. 왜 그 권성동이니 뭐 장제원이 그런 사람 내세우냐 이거야. 난 보기에 부끄럽지도 않냐 이거야. <clears throat> 세 번째는 윤석열은 오일팔을 헌법 전문에 올리는가? 올린다 그랬어요. 이건 광주에 대한 아첨입니다. 참 무지무지한 아첨인데 모든 것이 잘 돼서 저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국민적 합의와 토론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제주도 사삼 사건도 올려야 되는 겁니까? 네, 질문했어요. 이것도 답변 아직 안 했어요. 네 번째, 윤석열의 박근혜에 대한 태도를 묻는다. 뭐냐 당신은? 지금 오늘로 해서 천칠백십 일이에요. 박 대통령. 그 양반이 혐의가 없어. 근데 한 여자 대통령을 천칠백십 일 동안 감옥소에 놓고 양심의 가책 하나 없냐 이거야. 그런 사람은 어떻게 대통령을 우리가 모실 수 있느냐 말이야. 다섯 번째, 그대는 탄핵 정권의 수괴가 되어야 하는가. 탄핵파를 많이 몰아내고 국민 통합의 스텝을 만들어라. 그 다음에 한참 엇갈리고 헤매어서 여섯 번째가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윤석열은 사과와 사죄와 사퇴의 뜻과 차이를 아는가? 요새 이재명이는 하도 사과를 잘해가지고 저 사람의 대장동 거의 잊어먹을 정도가 됐어. 끄떡하면 사과해요. 자기가 책임 안 질 거다. 아, 이재명이가 사과합니다. 뭐 이상한 여성, 젊은 여성, 뭐 상임선대위원장 하다가 좀 문제되니까 아, 이재명이가 잘못 사과합니다. 자기 아무 책임도 안 지는 거예요. 말장난이야. 그래도 점수가 된단 말이야, 이게. 그런데 이 사람은 다른 문제에 대해서는 사과를 안 해요. 적어도 자기 아킬레스건이 박근혜 대통령이에요. 그걸 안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사태가 바꿔지지 않는 한 혹시 제가 대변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윤석열을 찍을지 모르겠으나 나는 안 찍습니다.
일곱 번째, <clears throat> 오일팔을 헌법 전문에 넣는다는 망언에 대해서 답변하라. 박근혜 정부에 대한 정치적 보복을 사죄하라. 사일오 부정선거에 대한 당신의 입장은 뭔가? 자기가 그거 조사해야 할 사람이야. 하나도 안 했어. 사일오 부정선거. 사일오 부정선거 한다는 게 다 알려지지 않았습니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이런 사람한테 무조건 꾸부려가지고 표 주고 가고 거기서 뭘 얻어먹는다는 거예요? 예? 제가 그렇게 비겁하게 인생을 안 살았습니다. 내가 공적인 활동을 한 후로 거의 오십 반세기가 넘었습니다. 그동안 관직은 십일 년 했습니다. 그 사이에 많은 망명과 회유와 방랑을 했습니다. 그러나 크게 부족한 인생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나 절대 김대중에도 꿀리지 않고 북한에 가서 북한 어떤 놈들에게도 꿀리지 않아요. 북한의 최고 지도자는 자가 저에게 호랑이 표피를 사 미터짜리를 보냈어. 그래서 내가 이건 내가 받기, 받기 곤란하다. 이거 안 받으면 쟤는 죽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받았어요. 부, 불편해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당시 경주김씨 상춘군파 종친 회장이에요. 우리 종친의 어, 뭐야 재무이사 김기영이라는 사람에게 야 이거 니 좀 가져가라 줘버렸어요. 그 후에 그쪽이 와서 저더러 출마 좀 하면 내가 지원하겠다. 여보시오, 나 당신 지도자에게 알다가도 모르는 게 어떻게 나는 자유주의라는 게 너무도 분명한데 어떻게 나한테 그런 제안을 하시오. 아, 그래도 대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쓸데없는 소리 말아요, 이 사람아. 당신들 간첩 보내고 그때만 하지 마. 내가 이걸 쫓아보냈어요. 그래서 내가 당시에 대통령 경선에 못 나갔습니다. 혹시 오해받을까 봐서. 그것이 이천이 년, 지금부터 십구 년 전에 노무현이가 당선됐을 때입니다. 내 어떤 사람에게도 기죽지 않아요. 나는 장준하 선생도 알고 함석헌도 알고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정광훈 목사의 성령의 역사는 잘 몰라요. 그러나 나도 신학교 나온 사람이야. 그러지 마세요. 나도 자식 뻔뻔하게 만든 사람이야. 다 셋 다 아이비리그 보냈어요. 둘이가 변호사예요. 대단히 미안하지만 하나만 자랑, 용서하게, 용서하십시오. 하나만 자랑하죠. 내 큰딸은 하버드 대학 전체 수석 졸업했어요. 미국에서 유명해. 미안합니다. 이런 얘기를 해서. 내가 꿀릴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아까 엊그제 <clears throat> 아파트 팔아가고 어쩌고 저쩌고 한다 그랬죠? 우리 아이들은 <clears throat> 상속을 받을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 아들놈도 변호사인데 계속 상속받을 생각 안 해요. 아버지 알아서 쓰세요. 그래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세상을 떠날 뒤에 그 적당히 나눠가지고 여기저기 찢어서 갈라주고 갈 작정입니다. 그래서 무력도 없고 다만 욕심이 딱 하나 있습니다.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끝까지 성심성의해서 노력했다. 김경재는 영원한 자유주의자다. 거칠 것 없다. 나도 한때 구십 년대 한국의 십 대 명작에 네 번째 꼽혀는 혁명과 우상 삼백오십만 구를 팔리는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제가 글 잘 씁니다. 할 거 다 해봤어요. 누구한테 꿀려가고 쩔쩔매서 뭐 돈 얼마 그러지 않습니다. 제발 플리즈. 그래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전광훈, 전광훈 목사한테 당한 배신을 가슴에 안고 조용히 제 길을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실망하신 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어, 그 안에도 어제 댓글을 보니까 뭐 우리 참모들이 댓글을 쫙 조사해 보니까 저를 지지하는 댓글이 한 십 퍼센트 많다고 주장을 나왔더라고요. 그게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저 목사에게 조금 피해를 줘서 미안합니다. 그러나 김경재를 그렇게 다루지 마세요. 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김경재를 그렇게 다루지 마세요. 그리고 대통령 선거가 뭔데? 에? 윤석열이가 뭔데? 그러는 거 아닙니다. 저를 가지고 놀려고 하지 마시기를 바라고, 귀하의 하나님, 당신은 하나님에게 진정하게 기도해 보세요. 나도 내 하나님에게 기도해 볼 테니까. 우리 두 하나님이 같은 하나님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으나 해봅시다. 진심이, 진심으로 통회 반성하면서 기도해 보세요. 요것을 마지막으로 오늘 이 동영상, 어, 발언을 끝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추위에 건강 잘 지키시고, 저는 이제 한 이, 삼 일 되면 목이 제대로 돌아올 겁니다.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혁명당 선예규 국장입니다.